뿅! 보험왕이 그 전에 무조건 예언했지. 이 상품 없어지거나 보장이 축소될 거라고. 보험인생 십육 년차 절대 무시하지마. 새겨들어. 굿모닝, 보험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월요일 아침, 월요일 아침 솔직히 회사 가기 엄청 짜증나고 싫으시죠? 또 언제 월요일날, 화요일날, 수, 목, 금 또 오 일 동안 회사에서 버텨야 되는지. 하지만 저 보험왕 유튜브 하루에 아침, 저녁 두 번 정도 영상을 찍다 보니까 제 영상 보시면은 하루가 금방 후딱 지나갈 겁니다. 자, 보험, 보험왕이 십육 년 보험 인생에 이 상품 그전부터 없어지던가 아니면 보장이 축소가 될 거라고 분명히 예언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이 엘사생명 전에 없던 실속치매보험이 아쉽지만 십칠 일날 보장이 축소된다고 합니다. 자, 이 상품이 왜 축소될까요? 모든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타사 같은 경우는 육십 세까지 경도 치매 씨디알 점수 일 점 시에 일단은 오백만 원, 많게는 천만 원 보장이 되는 데가 한 두 군데 있어요. 생명보험은 거의 다 오백만 원이고 손해보험은 천만 원 보장이 되는 데가 두 군데 있는데요. 그런데 웬일이야, 이 상품은 육십 세까지 씨디알 점수 일 점 이 대 이천만 원, 경증 질환일 때 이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육십 세에서 칠십 세까지 경증 씨디알 점수 일 점 일 대 천만 원, 그리고 칠십 세 이상은 달랑 고작 삼백만 원밖에 보장이 안 되지만 칠십 세 이후보다는 육십 세 이상인 분들 아니면 사십 대나 오십 대 분들 요즘에 치매보험 정말 많이 가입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품 십칠 일날 이후에는 반토막으로 진단비가 이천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내려간다고 하니까 그 전에 아주 저렴하면서 보장 좋은 시기 때에 가입을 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타사 같은 경우는 왜 이 엘사생명처럼 경증 씨디알 점수 일 점 이 대 이천만 원 나오지 않고 천만 원, 그리고 거의 다 오백만 원 보장을 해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하게 쉽게 말씀드리면 손해율이 워낙 높기 때문이에요. 예전부터 치매보험하면 많은 사람들이 보험료 비싸다, 보장받기 정말 힘들다는 아, 안 좋은 인식 때문에 솔직히 많이 가입되어 있고, 그 전에 이 엘사생명 치매보험 이 상품 말고요, 다른 상품이나 아니면 다른 보험회사 상품들은 거의 대부분 뭐 씨디알 점수 일 점 이 대 경증이 아니고요, 이 점 이 대 중증도라고 하죠. 삼 점 이 대 중증, 뭐 평생 사망시까지 매월 생활자금 백만 원 아니면 이백만 원 주겠다고 현혹을 되고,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점, 삼 점, 물론 사람 일이 모르, 모르다 보니까 그렇게 나중에 진단받고 평생 생활자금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일 점일 때가 가장 많이 걸리고 가장 흔하게 진단받는 씨디알 점수 일 점이거든요. 이 점, 삼 점 정말 보장받기 매우 힘듭니다. 물론 일 점 걸린 다음에 나중에 시간 지나서 이 점, 삼 점이 오겠죠. 처음부터 이 점, 삼 점은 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육십 세까지 무려 이천만 원 보장이 가능하고, 여기다가 웬일이야 또 있어요. 재가센터, 재가급여, 의사, 간호조무사 아니면은 요양보호사를 얼굴 한 번 봐도, 예, 월 한 번만 봐도 삼십만 원 보장이 되는 특약도 있습니다. 물론 보험료가 좀 비싸다 할지라도 무조건 진단받는다고 매월 요양보호사를 뭐 집에서 만났든 뭐 밖에서 만났든 삼십만 원 나온 거 아니고요. 장기 요양 등급이라고 해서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예, 등급을 측정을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혼자서 거동을 못할 때, 혼자 세수를 못할 때, 혼자 응나 예, 볼일을 못 볼 때, 혼자 밥을 못 먹을 때 점수를 매겨서 가장 낮은 등급이 오 등급이고요. 그 다음에 사 등급, 삼 등급, 이 등급, 일 등급. 일 등급이 가장 심한 높은 점수예요. 그래서 오 등급 진단을 받고 재가센터를 이용하면 매월 삼십만 원씩 보장 만기 때까지 보장을 받는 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외에도 아무래도 주계약, 기본계약이 최저 이십만 원부터 가입이 되는데요. 예, 중증 치매, 씨디알 점수 삼 점일 때 매월 생활자금이 이십만 원 가입이 되는 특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주계약이니까 의무적으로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최소 금액을 넣고요. 어떤 분들은 아, 보험왕님 저는 중증 치매 시에 매월 백만 원씩 생활비를 받고 싶어요 하면 매월 생, 생활비를 백만 원씩 가입 구성을 높게 해도 돼요. 물론 보험료는 아주 높게 나오겠죠. 하지만 그것보다는 재가급여나 아니면은 그거 말고도 이제 씨디알 점수 일 점일 때, 경증일 때 뭐 천만 원 아니면 이천만 원 보장이 되는 이 특약을 가입을 하는 게 가장 좋다는 겁니다. 물론 타사보다는 보험료가 좀 더 높게 구성이 돼 있죠. 왜냐하면 타사 같은 경우는 씨디알 점수 일 점 그리고 경증질환일 때 오백만 원, 천만 원밖에 고-, 보장이 안 되는데 이 상품은 이천만 원 보장이 되니까 아무래도 보험료는 좀 더블로 좀 높게 구성이 될 거예요. 이뿐만 아니고 제가 예전에 누누이 설명이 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건 사망했을 때도 기납입 보험료, 어떻게 보면 납입한 보험료의 책임준비금이죠. 그래서 책임준비금을 보험회사가 주-, 지급을 해드리기 때문에 사망보험금을 납입했던 보험료 거의 다 주고요. 납입기한이 끝나서 나중에 아, 나는 치매를 안 걸릴 것 같아, 치매 보험 필요가 없어 하신 분들은 사십 세, 오십 세 기준으로 해지했을 때 납입기한 완료 후에 그럴 때는 거의 백 퍼센트 이상 환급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유연성 면에서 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구월 십칠일까지만 이 상품이 가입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좋은 시기 때 본인이나 아니면 우리 부모님, 형제 자매, 뭐 주변에 괜찮으신 분 있으면 저 보험한테 소개시켜주면 상품을 아주 저렴하게 해서 좋은 상품 구성들로만 가입을 시켜드릴 것을 약속드릴게요. 자, 월요일 아침 뭐 회사에 나가기 좀 힘드시고 짜증내시겠지만 그래도 돈 벌려면 나가야죠. 네, 저 보험왕과 함께 활기차고 기분 좋은 일도 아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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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아지길 바라겠고요. 저 보험왕 아침 저녁으로 항상 유튜브에 올리다 보니까 알람 설정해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들으시고, 우리 보험 설계사분들도 저 보험왕 구독하셔서 좋은 정보를 많이 얻으시고 공부하셔야 또 주변에 있는 지인분이나 고객분들한테 추천을 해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 보험왕 채널을 보험 설계사분들이나 일반인들이 정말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자, 가입보다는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잃지 않고요. 열심히 일하고 항상 자만하지 않고 좋은 상품, 그리고 보험의 패러다임, 보험의 트렌드에 대해서 앞서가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Just like this.